안녕하세요. 아름다움이 세상을 구원할 것이다 코로나19 기부전시 프로젝트 6번째 작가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서예를 전공하셨고 특히 한글 서예에 푹 빠져서 작업 활동을 하고 계시는 오현아 작가님이십니다. 먼저 기부 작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정 아름다운 지고 늘길 오현아입니다. Truly beautiful 인 거죠. 서예 같은 그런 전통을 강조하는 장르들은 접근 자체가 조금 힘이 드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도 작가님을 통해서 처음 서예를 접하게 되었거든요. 작가님이 좋아하시는 법고창신이라는 사자성어가 있는데요. 옛것을 지키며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는 의미인데, 이렇듯 근본을 잃지 않으면서 새로운 것을 조심스럽게 받아들이시는 작가님 덕분에 또 제가 서예의 아름다움을 알게 된 것 같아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코로나가 빨리 지나가서 더 많은 분들과 제가 받았던 서예에 대한 감동을 함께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작가님 감사합니다.